오늘은 지하철 8호선 개통으로 더욱 핫한 공원, 구리시 장자호수공원을 찾았다. 걷기 좋은 곳 장자호수생태공원. 이곳이 바로 도심 속에 위치한 구리 장자호수생태공원이다. 지하철 8호선 장자호수공원역 6번 출구에서 채 5분도 걸리지 않아 공원에 도착했다. 예전에는 생활하수의 유입으로 인해 악취가 심했던 곳이었다고 한다. 토평지구 택지 개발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수질 개선 사업을 통해 새롭게 근린공원으로 복원되었다고 한다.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도 감상하고 건강도 챙기는 곳. 맨발 걷기 좋은 장자호수공원 황토길이다. 눈부신 실록으로 가득 채워진 장자호수공원의 모습이 아름답다.
알령 놀이터가 있네요.
오래전 이곳에는 돌로 만든 징검다리가 있었던 곳이었다고 한다. 호수가 개발되면서 장자교 다리를 놓았다. 옛날 장자라는 사람이 욕심을 부린 집터가 못으로 변했다는 설화가 전해오는 곳이기도 하다.
장자호수공원 꽃으로 글자를 새겼다. 수변 산책 나무 둘레길. 백로 해바라기 왜가리들이 서식지로 활용하고 있는 새들의 섬입니다. 새들의 섬 주변에는 이렇게 관찰 테크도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편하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나무길이 되어 있습니다. 장자호수 가운데 끝부분 위치에 위치한 새들의 섬인데요.
새들의 섬이다. 인공으로 만든 이곳에 언제부터인가 백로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곳곳에 하얀 쇠백로가 한 마리 지금 날아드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에서 백로 서식지는 이곳이 유일할 것 같다.
곳곳에 둥지를 터서 서식지로 지금 있습니다.
아마도 백로들은 천적으로부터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새들의 지저김 소리를 뒤로하고 걷다 보면 목교가 나온다.
안녕하세요. 맨발 그러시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 어느 유튜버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 공원을 찾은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해준다. 장자호수 생태공원의 둘레길 반환점 목교다. 목교에서 바라보는 장자호수 생태공원의 또 다른 풍경이 아름답다. 목교를 건너면 잘 조성된 더 넓은 쉼터들이 나오는데
장자호수공원 끝부분에 쉼터들을 마련해 놨습니다. 자, 보실까요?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다양한 공간이 시원하게 펼쳐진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더욱 자리 잡은 장자호수공원의 오늘의 모습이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잔디 광장도 여러 곳 있다. 가족 연인들이 즐겨 찾는 타원형으로 설치된 벤치는 조용한 쉼터가 되고 있다. 신나게 짚라인을 타는 아이를 보고 즐거워하는 가족들의 행복한 시간을 주는 공간 장자호수 생태공원이다. 이곳은 여름이면 연꽃이 아름답게 피는 수생식물원 물레방아 연못이다. 바로 옆에는 또 하나의 명물, 새롭게 조성된 맨발 걷기 황토길이다. 황토로 조성된 맨발길이라 미끄럽기 때문에 주의해서 걸어야 한다.
황토 맨발길.
아이들과 함께 맨발 걷기 하는 가족들도 볼 수 있다.
황토에 맨발을 젓고 발을 씻을 수 있는 곳, 세족장. 개망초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황토물이 많아서 미끄러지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팝나무
이팝나무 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 이곳은 장미꽃 정원이다.
이팝나무 꽃이 활짝 핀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자, 장미꽃이 필 무렵이면은 여기는 아주 그냥 아름다움의 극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장미향이 솔솔 나는 곳. 여기는 장미원.
장미원은 5월 말경 방문하면 장미의 향기로 가득 채워진 멋진 공간을 만날 수 있다.
자, 평강의 북문을 통과해서 다시 장자호수 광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장미원을 지나 장자호수공원 생태체험관 방향으로 가는 길목 또한 자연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곳이다. 여기가 장자호수공원 생태체험관 잔디광장이다. 체험관 안에서는 다양한 생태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다. 장자호수 생태공원의 둘레길을 한 바퀴 걷다 보면 쉼없이 볼거리가 이어진다. 메타세콰이어 숲공간을 지나 시민의 숲을 끝으로 장자호수공원 산책을 마무리한다. 도심 속 자연, 친화적인 공원. 이곳이 바로 장자호수생태공원이다. 8호선 타고 돌아보는 장자호수생태공원에서 가족 연인과 함께 자연치유의 힐링 공간으로 더욱 사랑받기를 기대해본다.